재물의 품, 사랑스러운 수행승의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세존께서 사바티시의 제타숲의 아나타 핀디카 승원에 계셨다. 세존께서는 수행승들이여 라고 부르셨다. 수행승들이여, 이와 같이 7가지 원리를 갖춘 수행승은 동료 수행자들에게 사랑스럽지 않고 마음에 들지 않고 존중받지 못하고 공경받지 못한다. 7가지란 무엇인가? 세상의 수행승이 이익을 바라고 명예를 바라고 칭송을 바라고 부끄러움을 모르고 창피함을 모르고 삿된 욕망을 지니고 못된 견해를 지니는 것이다. 이와 같이 7가지 원리를 갖춘 수행승은 동료 수행자들에게 사랑스럽지 않고 마음에 들지 않고 존중받지 못하고 공경받지 못한다. 이와 같이 7가지 원리를 갖춘 수행승은 동료 수행자들에게 사랑스럽고 마음에 들고 존중받고 공경받는다. 세상의 수행승이 이익을 바라지 않고 명예를 바라지 않고 칭송을 바라지 않고 부끄러움을 알고 창피함을 알고 욕망을 여의고 올바른 견해를 지녔다. 이와 같이 7가지 원리를 갖춘 수행승은 동료 수행자들에게 사랑스럽고 마음에 들고 존중받고 공경받는다. 경향의 품. 세존께서 사바티시에 계셨다. 이와 같은 7가지 경향이 있다. 7가지 경향이란 무엇인가? 감각적 쾌락에 대한 탐욕의 경향, 분노의 경향, 견해의 경향, 회의적 의심의 경향, 자만의 경향, 존재에 대한 탐욕의 경향, 무명의 경향이 있다. 이와 같은 7가지 경향이 있다. 경향의 버림에 대한 경. 수행승들이여, 이와 같은 7가지 결박을 버리고 끊어서 청정한 삶을 산다. 7가지란 무엇인가? 감각적 쾌락에 대한 탐욕의 경향을 버리고 끊어서 청정한 삶을 살고, 분노의 경향을 버리고 끊어서 청정한 삶을 살고, 견해의 경향을 버리고 끊어서 청정한 삶을 살고, 회의적 의심의 경향을 버리고 끊어서 청정한 삶을 살고, 자만의 경향을 버리고 끊어서 청정한 삶을 살고, 존재에 대한 탐욕의 경향을 버리고 끊어서 청정한 삶을 살고, 무명의 경향을 버리고 끊어서 청정한 삶을 산다. 이와 같은 7가지 결박을 버리고 끊어서 청정한 삶을 산다.
수행승의 감각적 쾌락에 대한 탐욕의 경향이 버려지고 뿌리채 뽑히고 잘려진 종려나무처럼 되고 존재하지 않게 되어 미래에 다시 생겨나지 않게 되고, 수행승에게 분노의 경향이 버려지고 뿌리채 뽑히고 잘려진 종려나무처럼 되고 존재하지 않게 되어 미래에 다시 생겨나지 않게 되고, 견해의 경향이 버려지고 뿌리채 뽑히고 존재하지 않게 되어 다시 생겨나지 않게 되고, 회의적 의심의 경향이 버려지고 뿌리채 뽑히고 존재하지 않게 되어 미래에 다시 생겨나지 않게 되고, 자만의 경향이 버려지고 뽑히고 존재하지 않게 되어 다시 생겨나지 않게 되고, 존재에 대한 탐욕의 경향이 버려지고 뿌리채 뽑히고 다시 생겨나지 않게 되고, 무명의 경향이 버려지고 뿌리채 뽑히고 존재하지 않게 되어 미래에 다시 생겨나지 않게 되면 그 수행승을 두고 갈애를 끊고 결박을 풀고 올바른 자만을 꿰뚫어 괴로움을 종식시켰다고 한다. 밧지인의 일곱 원리에 대한 품. 사란다다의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세존께서는 베살리시의 사란다다 탑묘에 계셨다. 많은 리차비인들이 세존께 찾아갔다. 리차비인들이여, 나는 일곱 가지 불퇴전의 원리에 대하여 설하겠습니다. 일곱 가지 불퇴전의 원리란 무엇입니까? 밧지인들이 자주 모이고 자주 만나는 한 밧지인들에게는 이 번영만이 기대되지 퇴전은 기대되지 않습니다. 밧지인들이 화합하고 모이고 화합하고 일어서고 화합하여 밧지족의 일을 하는 한 밧지인들에게는 번영만이 기대되고 퇴전은 기대되지 않습니다. 밧지인들이 공인되지 않은 것은 시설하지 않고 공인된 것은 어기지 않고 예전에 공인된 밧지국의 법을 수용하여 따르는 한 밧지인들에게는 번영만이 기대되지 퇴전은 기대되지 않습니다. 밧지인들이 밧지국의 어떠한 노인들이라도 공경하고 존중하고 존경하고 공양하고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하는 한 번영만이 기대되고 퇴전은 기대되지 않습니다. 밧지인들이 어떤 훌륭한 가문의 여인들과 훌륭한 가문의 소녀들이라도 그녀들을 끌어내어 폭력으로 제압하지 않는 한 밧지인들에게는 번영만이 기대되지 퇴전은 기대되지 않습니다.
바치인들이 바치국의 어떠한 바치인 탑묘들이라도 공경하고 존중하고 존경하고 공양하고 공물을 바쳤고 행하였다면 그것을 철회하지 않는 한 바치인들에게는 번영만이 기대되지 퇴전은 기대되지 않습니다. 바치인들이 거룩한 님에 대하여 역법한 보와 수호와 비호를 잘 갖추어 아직 오지 않은 거룩한 님들이 바치국에 왔으면 좋겠다. 이미 온 거룩한 님들은 바치국에서 평온하기를 바란다 라고 생각하는 한 바치인들에게는 번영만이 기대되지 퇴전은 기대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일곱 가지 불퇴전의 원리가 바치인들에게 현존하고 이러한 일곱 가지 불퇴전의 원리에 대하여 바치인들이 따른다면 바치인들에게는 번영만이 기대되지 퇴전은 기대되지 않습니다. 하늘 사람의 품, 방일하지 않음에 대한 존중의 경. 세존께서는 사바티시에 계셨다. 어떤 하늘 사람이 깊은 밤중에 아름다운 빛으로 제타숲을 밝히면서 찾아왔다. 세존이시여, 이와 같은 일곱 가지 원리는 수행승을 불퇴전으로 이끕니다. 일곱 가지란 무엇입니까? 스승에 대한 존중, 가르침에 대한 존중, 참모임에 대한 존중, 배움에 대한 존중, 삼매에 대한 존중, 방일하지 않음에 대한 존중, 친절한 배려에 대한 존중입니다. 그 하늘 사람은 이같이 말하자 스승께서는 동의하셨다. 세존께서는 그날 밤이 지나 수행승들에게 말씀하셨다. 지난밤 어떤 하늘 사람이 와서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스승에 대한 존중, 가르침에 대한 존중, 참모임에 대한 존중, 배움에 대한 존중, 삼매에 대한 존중, 방일하지 않음에 대한 존중, 친절한 배려에 대한 존중. 일곱 가지 원리는 수행승을 불퇴전으로 이끕니다. 스승을 존중하고 가르침을 존중하고 참모임을 존중하고 삼매에 열중하고 배움을 깊이 존중하는 님. 방일하지 않음을 존중하고 친절한 배려에 대해 존중하는 님. 그 수행승은 결코 퇴전하지 않고 열반에 가까이 있네. 커다란 제사의 품, 의식의 주처에 대한 경. 세존께서 사바티시에 계셨다. 일곱 가지 의식의 주처가 있다. 예를 들어 인간과 어떤 신들과 어떤 비참한 존재들처럼 신체의 다양성을 지니고 지각의 다양성을 지닌 무쌈들이 있다. 이것이 첫 번째 의식의 주처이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선정으로 하나님의 세계에 태어나 신들처럼 신체의 다양성을 지니고 지각의 통일성을 지닌 뭇신들이 있다. 이것이 두 번째 의식의 주처이다. 예를 들어 빛이 흐르는 하나님 세계의 신들처럼 신체의 통일성을 지니고 지각의 다양성을 지닌 무쌈들이 있다. 이것이 세 번째 의식의 주처이다. 예를 들어 영광으로 충만한 하나님 세계의 신들처럼 신체의 통일성을 지니고 지각의 통일성을 지닌 무쌈들이 있다. 이것이 네 번째 의식의 주처이다. 완전히 물질에 대한 자각을 뛰어넘어 감각적 저촉에 대한 지각을 종식하고 다양한 지각의 정신활동을 일으키지 않음으로써 공간은 무한하다고 알아채며 무한 공간의 세계에 든 무쌈들이 있다. 이것이 다섯 번째 의식의 주처이다. 완전히 무한 공간의 세계를 초월하여 의식이 무한하다고 알아채며 무한의식의 세계에 든 무쌈들이 있다. 이것이 여섯 번째 의식의 주처이다. 완전히 무한의식의 세계를 초월하여 아무것도 없다고 알아채며 아무것도 없는 세계에 든 무쌈이 있다. 이것이 일곱 번째 의식의 주처이다. 시설되지 않은 것의 품. 세존께서 사바티시에 계셨다. 어떤 수행승이 찾아왔다. 세존이시여, 어떤 원인, 어떤 조건으로 잘 배운 고귀한 제자가 시설되지 않은 것에 대하여 의심이 생겨나지 않습니까? 수행승이여, 견해의 소멸을 조건으로 잘 배운 고귀한 제자가 시설되지 않은 것에 대하여 의심이 생겨나지 않는다. 수행승이여, 여래는 사후에 존재한다 라는 것은 견해일 뿐이다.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견해일 뿐이다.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기도 하고 존재하지 않기도 한다 라는 것도 견해일 뿐이다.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 라는 것도 견해일 뿐이다. 배우지 못한 사람은 견해를 분명히 알지 못하고 견해의 발생을 분명히 알지 못하고 견해의 소멸을 분명히 알지 못하고 견해의 소멸로 이끄는 길을 분명히 알지 못한다. 그는 태어남, 늙음, 죽음, 슬픔, 비탄, 고통, 불만, 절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고 나는 말한다.
잘 배운 고귀한 제자는 견해를 분명히 알고 견해의 발생을 알고 견해의 소멸을 알고 견해의 소멸로 이끄는 길을 안다. 그는 태어남, 늙음, 죽음, 슬픔, 비탄, 고통, 불만, 절망에서 벗어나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난다고 말한다. 잘 배운 고귀한 제자는 이와 같이 알고 이와 같이 보아서 여래는 사후에 존재한다라고 설하지 않으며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설하지 않는다. 잘 배운 고귀한 제자는 이와 같이 알고 보아서 시설되지 않은 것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고 동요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는다. 여래는 사후에 존재한다라는 것은 갈애와 관계된 것이고 지각과 관계된 것이고 망상과 관계된 것이고 희롱과 관계된 것이고 집착과 관계된 것이고 불안이다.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갈애와 관련된 것이고 지각과 관련된 것이고 망상과 관련된 것이고 불안이다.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기도 하고 존재하지 않기도 한다라는 것도 갈애와 관련된 것이고 지각과 관련된 것이고 망상과 관계된 것이고 불안이다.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 라는 것도 갈애와 관련된 것이고 지각과 관계된 것이고 망상과 관계된 것이고 불안이다. 배우지 못한 일반 사람은 내적인 불안에 대하여 분명히 알지 못하고 내적인 불안의 발생에 대하여 분명히 알지 못하고 내적인 불안의 소멸에 대하여 분명히 알지 못하고 내적인 불안의 소멸로 이끄는 길에 대하여 분명히 알지 못한다. 그에게 내적인 불안이 증가한다. 그는 태어남, 늙음, 죽음, 슬픔, 비탄, 고통, 불만, 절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괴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잘 배운 고귀한 제자는 내적인 불안에 대하여 분명히 알고 내적인 불안의 발생에 대하여 분명히 알고 내적인 불안의 소멸에 대하여 알고 내적인 불안의 소멸로 이끄는 길에 대하여 안다. 그에게 내적인 불안이 소멸한다. 태어남, 늙음, 죽음, 슬픔, 비탄, 고통, 불만, 절망에서 벗어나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난다고 나는 말한다. 잘 배운 고귀한 제자는 이와 같이 알고 이와 같이 보아서 여래는 사후에 존재한다라고 설하지 않으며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도 설하지 않는다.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기도 하고 존재하지 않기도 한다라고 설하지 않는다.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 라고 설하지 않는다.
잘 배운 고귀한 제자는 이와 같이 알고 이와 같이 보아서 시설되지 않은 것에 대하여 이와 같이 설하지 않는다. 잘 배운 고귀한 제자는 이와 같이 알고 보아서 시설되지 않은 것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고 동요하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진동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는다. 이러한 원인, 이러한 조건으로 잘 배운 고귀한 제자가 시설되지 않은 것에 대하여 의심이 생겨나지 않는다. 커다란 법문의 품, 부끄러움을 알고 창피함을 아는 것의 경. 세존께서 사바티시에 계셨다. 부끄러움을 알지 못하고 창피함을 알지 못하면 부끄러움을 아는 것과 창피함을 아는 것의 결여로 감각 능력의 수호는 그 토대를 잃는다. 감각 능력의 수호가 없으면 감각 능력의 수호의 결여로 올바른 삼매가 토대를 잃는다. 올바른 삼매가 없으면 있는 그대로의 암과 범이 토대를 잃는다. 있는 그대로의 암과 범이 없으면 싫어하여 떠남과 사라짐이 토대를 잃는다. 싫어하여 떠남과 사라짐이 없으면 해탈에 대한 암과 범이 그 토대를 잃는다. 예를 들어 나무는 나뭇가지와 잎사귀의 결여로 그 나무 겉껍질도 나무 껍질도 나무 속껍질도 나무심도 완성시키지 못하듯 부끄러움을 알지 못하고 창피함을 알지 못하면 감각 능력의 수호는 그 토대를 잃는다. 감각 능력의 수호가 없으면 올바른 삼매가 토대를 잃는다. 올바른 삼매가 없으면 있는 그대로의 암과 범이 토대를 잃는다. 있는 그대로의 암과 범이 없으면 싫어하여 떠남과 사라짐이 토대를 잃는다. 싫어하여 떠남과 사라짐이 없으면 해탈에 대한 암과 범이 토대를 잃는다. 부끄러움을 알고 창피함을 알면 감각 능력의 수호는 토대를 확보한다. 감각 능력의 수호가 있으면 올바른 삼매가 토대를 확보한다. 올바른 삼매가 있으면 있는 그대로의 암과 범이 토대를 확보한다. 있는 그대로의 암과 범이 있으면 싫어하여 떠남과 사라짐이 토대를 확보한다. 싫어하여 떠남과 사라짐이 있으면 해탈에 대한 암과 범이 토대를 확보한다. 나무는 나뭇가지와 잎사귀를 갖추므로 나무 겉껍질도 나무껍질도 나무 속껍질도 나무심도 완성시키듯 이와 같이 부끄러움을 알고 창피함을 알면 감각 능력의 수호는 토대를 확보한다. 감각 능력의 수호가 있으면 올바른 삼매가 토대를 확보한다. 올바른 삼매가 있으면 있는 그대로의 암과 봄이 그 토대를 확보한다. 있는 그대로의 암과 봄이 있으면 싫어하여 떠남과 사라짐이 토대를 확보한다. 싫어하여 떠남과 사라짐이 있으면 해탈에 대한 암과 봄이 토대를 확보한다. 계율의 품, 계율을 지키는 자의 경. 세존께서 사바티시에 계셨다. 일곱 가지 원리를 갖춘 수행승은 계율을 지키는 자이다. 일곱 가지란 무엇인가? 잘못을 알고 잘못이 아닌 것을 알고 가벼운 잘못을 알고 무거운 잘못을 알고 계행을 갖추고 의무 계율을 수호하고 행위의 경계를 갖추고 사소한 잘못에서 두려움을 보고 학습 계율을 수행하여 배우고 보다 높은 마음이자 현세에서의 행복한 삶인 네 가지 선정을 원하는 대로 얻고 힘들지 않게 얻고 어렵지 않게 얻고 번뇌를 부수고 번뇌 없이 마음에 의한 해탈과 지혜에 의한 해탈을 현생에서 스스로 곧바로 알고 깨달아 성취하는 것이다. 이 같은 일곱 가지 원리를 갖춘 수행승은 계율을 지키는 자이다. 수행자의 품, 수행승의 원리에 대한 경. 수행승들이여, 이와 같은 일곱 가지 원리를 부수었기 때문에 수행승이다. 일곱 가지란 무엇인가? 개체가 있다는 견해를 부수었고, 회의적 의심을 부수었고, 규범과 금기에 대한 집착을 부수었고, 탐욕을 부수었고, 성냄을 부수었고, 어리석음을 부수었고, 자만을 부수었기 때문이다. 공양받을 만한 님의 품, 무상을 관찰하는 자의 경. 세존께서는 사바티시에 계셨다. 이와 같은 일곱 종류의 사람들은 공양받을 만하고 대접받을 만하고 선물받을 만하고 존경받을 만하고 세상에 훌륭한 복받이다. 일곱 종류란 무엇인가? 세상의 어떤 사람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정신에서 무상을 관찰하고 무상을 지각하고 무상을 체험하여 항상하고 한결같고 끊임없는 마음으로 인지하고 지혜로서 통찰한다. 그는 번뇌를 부수고 번뇌 없이 마음에 의한 해탈과 지혜에 의한 해탈을 현세에서 곧바로 알아 깨달아 성취한다. 이분이 공양받을 만하고 대접받을 만하고 선물받을 만하고 세상에서 훌륭한 복받친 첫 번째 사람이다.
또한 어떤 사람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정신에서 무상을 관찰하고 무상을 지각하고 무상을 체험하여 항상하고 한결같고 끊임없는 마음으로 인지하고 지혜로서 통찰한다. 앞도 뒤도 아닌 그 즉시에 번뇌를 끝내고 목숨을 끊는다. 이분이 공양받을 만하고 대접받을 만하고 복받친 두 번째 사람이다. 또한 어떤 사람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정신에서 무상을 관찰하고 무상을 지각하고 체험하여 한결같은 마음으로 인지하고 지혜로 통찰한다. 그는 다섯 가지 낮은 단계의 결박을 부수고 화생하러 가는 도중에 완전한 열반에 든다. 이분이 공양받을 만하고 대접받을 만한 세 번째 사람이다. 또한 어떤 사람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정신에서 무상을 관찰하고 무상을 지각하고 지혜로서 통찰한다. 그는 다섯 가지 낮은 단계의 결박을 부수고 화생하는 순간에 열반에 든다. 이분이 공양받을 만하고 대접받을 만한 네 번째 사람이다. 또한 어떤 사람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정신에서 무상을 관찰하고 무상을 지각하고 지혜로서 통찰한다. 그는 다섯 가지 낮은 단계의 결박을 부수고 화생하여 노력 없이 완전한 열반에 든다. 이분이 공양받을 만하고 대접받을 만한 다섯 번째 사람이다. 또한 어떤 사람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정신에서 무상을 관찰하고 무상을 지각하고 지혜로서 통찰한다. 그는 다섯 가지 낮은 단계의 결박을 부수고 화생하여 오랜 시간 노력해서 완전한 열반에 든다. 이분이 공양받을 만하고 대접받을 만한 여섯 번째 사람이다. 또한 어떤 사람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정신에서 무상을 관찰하고 무상을 지각하고 지혜로서 통찰한다. 그는 다섯 가지 낮은 단계의 결박을 부수고 상류의 궁극적인 미세한 물질로 이루어진 신들의 하나님의 세계에 이른다. 이분이 공양받을 만하고 대접받을 만한 일곱 번째 사람이다. 이와 같은 일곱 종류의 사람들은 공양받을 만하고 대접받을 만하고 선물받을 만하고 존경받을 만하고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복받이다.